백곰 들어가. 그렇지. 두 시야. 두 시 넘었어. 들어가 이제. 그렇지. 탱자 들어와. 그렇지. 한 마리씩. 순이 들어와. 그렇지. 딱 와서 기다리고 있습니다. 한 마리씩 딱 들어갈 때 걸레로 발바닥을 닦아주고 실내로 들어갑니다. 들어가. 세 마리 들어갔죠. 백곰, 순이, 탱자. 그 다음 울프 차례. 울프 들어와. 빠 들어가. 들어가. 빨리. 빠 들어가. 들어가. 그렇지. 금자야 빨리 들어가. 들어가 빨리. 들어가 빨리. 그렇지. 늦었어. 자야 돼. 피곤해. 자야지. 들어가. 그렇지. 됐고. 제리 들어가. 저희 집에 온 지 보름밖에 안 돼갖고. 제리 들어가. 그렇지. 그렇지. 아유 잘한다. 백곰 방으로 들어가. 방으로 들어가. 방으로. 방으로 들어가. 그렇지. 너 방, 방에 있어.